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 일일 엠씨로 됐습니다.
네.
멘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동만났네 동만났어 신월 일동의 통친회장 최강남입니다.
네, 오늘 여기는 어떻게 오셨나요?
저희는 반찬 나눔이 있다 그래서 왔습니다.
네, 들어가시죠, 그럼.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엄청 많으시요.
안녕하세요, 통장님.
지금 뭐 하고 계십니까?
아, 매주 월요일 날에 반찬 나눔을 하고 있어요.
아,
우리 통신 회장님께서도 좀 도와주셔요.
아, 매주 월요일이요?
예, 예. 통신 회장님이셔.
통신회장님 알죠?
예, 그러시죠?
네. 열심히 봉사하시고요.
아.
항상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디오가 너무 울려요. 한 번씩 이렇게 <laughs> 수다를 떨고.
오늘 메뉴는 뭐?
아, 오늘 메뉴는 돼지 불고기하고 어, 겉절이하고 버섯
네. 네. 야채 볶음. 야채 볶음.
볶음, 야채 볶음으로.
제가 뭐 도와드릴 건 없나요?
아유, 당연히 있죠.
아,
아, 지금 당근은 좀 익어야지 어르신들이 좋아하죠.
안 익었는데 넣어도 돼요?
깨 넣었어요?
아니, 아니, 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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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비키벼, 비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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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키.
저희 리포터분을 너무 험하게 다루시는데, 위원장님. <laughs> 네, 일일 리포터신데, 일일 엠씨신데.
<laughs> 왜 나를 험하게 다뤄?
아니, 좀 도와주세요. 도와주신다고 하셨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설거지 해드리겠습니다.
네. 음식 풍년입니다.
아,
좀 하고 조금씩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응.
저희 신호일동은요, 정이 많은 동네라 통장님들도 어디 무슨 행사한다 그러면 다 빨리 이렇게 다 같이 모여주시고요.
국물도 나세요.
실질적으로 저희 동네에 자제분들이 많이 계시는데도 혜택을 못 받은 분들이 사실 계셔요. 그래서 그런 분, 네네네, 수급자도 아니고
수급자가 아니라.
이거 밤을
그러신 분도.
자제분들이 돌보지 않는 분들이.
음.
그래서 자제님보다 저희 가까운 분들이 저희 이렇게 나눠드리면 더 좋죠.
밤을 걷어 치워버리게. 아니, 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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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
그죠?
두 개, 두 개.
더 좋아하셔요.
두 개 다 넣어.
가입 오신 분.
그리고 여기에 계신 분들이 또 몇 분씩 가져, 가져다 드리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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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조금 전에 이분도 오셔가지고, 어, 가져도 가셨어요.
네. 아, 그래서요? 진짜 어르신들 좋아하시겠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리고 우리 동네에 뭐 또 다른 사업 있는 거 아시죠?
네.
어, 또 뭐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아, 빨래 사업.
빨리 사 모르는 것 같은데? <laughs> 빨리 사!
아, 그러니까 말을 못 하겠어.
빨리 사! 말을 못하겠어.
장애, 아, 빨래방은 어르신들이 겨울에 이제 지나고 나면 빨래방에서 큰 통에다가 해가지고 건조까지 해다 주니까 너무 좋아하셔요.
조리개.
그래서 여러 집을 대상으로 해서 그 사업도 했습니다.
아, 뭐야 여기 그냥 여기.
통장님들이 돌아다니면서 이게 우편물도 보시는 거예요?
네, 저희가 요즘에 주체가 또 고독사잖아요. 그래서 우편물이 쌓인 집이 좀 많이 있고 세금 딱지 붙어 있는 것들도 있, 체납된 것도 있어서 저희가 또 그런 집도 한번 찾아들 봬요.
어, 어떻게 하세요? 우편물이 많이 쌓였다 그러면.
아, 네. 노크를 하거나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서 이제 통장님들이 뭐 아침이고 점심이고 저녁 상관없이 혹시 뭔 일이 있을 수도 있고 하고 하니까 좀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어요.
음. 음. 음.
맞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버님.
나눔 갔다 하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드리잖아요.
예, 이거 받는 거 찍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반찬 맛있게 드셨어요?
예.
네, 아버님이 이제 글쎄 저도 오등에 친 줄 알았어요.
오징어 채널이 채나물이야.
그때 채나물이더라고.
채나물이요.
예, 돼지고기에 버섯볶음에 김치하고 네.
아리하고 저게. 감사합니다.
네, 네, 네. <laughs> 맛있게 드시라고.
예.
네. 그래서 이제 우리 통장님들이셔요. 같이 오늘
예.
안녕하세요.
음식 해가지고
네.
다 통장님들이야?
나눠왔어요. 네, 네.
네.
반찬을 통장님들이 직접 해주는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어떠세요? 통장님들이 직접.
아, 감사하지요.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또 요새는 산들도 피고.
네? <laughs>
네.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목소리가 짱이에요.
아버님 씩씩해서 좋아요.
신월일동 고운달 화이팅!
화이팅!